제목은 대강 뭐 두 가지 정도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요. 하나는 일 부 다음에 이제 이 부가 보여지니까 일 부에 대한 어떤 반성 같은 게 캐릭터 인물 속에 행동 속에 이렇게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떤 식으로 보면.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가 될 수 있고요. 어, 제가 또 원했던 거 하나는 그냥 일 부, 이 부가 서로 짝을 이루어서 그 전에 제가 한 영화들처럼 그 두 짝 사이의 관계 속에서 영화가 다 끝나는 게 아니고 일 부가 일종의 그 기본 초석 같은 거고 이 부는 그걸 이렇게 건드린 것 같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의 나레이션 같은 게 없고 조금 더 객관적인 시점 같은 느낌이 있고요. 그렇게 받아들인 분들한테는 일 부하고 이 부를 보면 아, 삼 부도 있고 사 부도 있고 오 부도 있을 수 있다고 이렇게 계속 생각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했고요. 그렇게 보는 분한테 지금은 맞고 그땐 틀리다에 있어서 지금은 어떤 교훈적인 이렇게 연이어지는 그 시, 시, 시간의 얘기가 아니라 그냥 그 순간에 충실하는 거가 얼마나 어려운가, 기억에 의존해서 그때 묶여있지 않고 지금에 집중할 수 있고 충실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어려운가 할 때 지금 그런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.